이거 저거 같은데 내가 네 사줬던 거 클릭해 쓰라고. 그 있잖아, 중국 거 왜. 얘는 이 타입이 아닐 텐데. 얘는 트위터 분리 타입이 아니잖아요. 차 스피커가. 순정이 잠깐만. 패시브가 안 들어있네. 이거 음분리가 될려나 모르겠다. 아, 뒷유리가 뽀글뽀글해졌네. 조금 더 늦었으면은 힘들 뻔했네요, 뛰기도. 그래도 요만하게 일단 다행이고, 요거는 스팀으로 열을 좀 줘가지고 여러분 필름을 좀 눅진눅진하게 한 다음에 떠야 될 것 같고, 필요하신 게 또 뭐가 있다 그랬죠? 스피커하고 또 뭐 핸들 리모컨이요? 만태가 이거 저거 같은데 내가 네 사줬던 거 클릭해 쓰라고. 그 있잖아, 중국 거 왜 듀얼 리모컨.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우사손통? 이게 사장님 지금 보시면 핸들에 홀 뚫으라는 얘기거든요. 뚫지는 않고 접착으로 할 거예요. 홀 뚫어가지고 뒤에다 마감하라는 얘기인데 저 핸들이 그럴 만한 폭이 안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양면 발려 있으니까 접착으로 작업할게요. 색깔이 뭔지 좀 보자. 색깔이 왜 선이 4개일까? Key1 key2를 다 써야 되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key1 key2 다 썼잖아, 그지? 이 스피커는 뭐예요? 이거 중국 거예요?
네.
어디 한번 보자고. 얘는 이 타입이 아닐 텐데? 얘는 트위터 분리 타입이 아니잖아요. 차 스피커가. 순정님 잠깐만. 트위터도 같이 갖고 오셨는데? 딴 거는 뭐 그렇다 치겠는데 트위터 다는 게 아니, 불가능한 건 아닌데. 이야, 트위터 분리형. 이게 그 통합형이 있어요. 얘는 원칙적으로는 통합형이 더 맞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 스피커가 요렇게 박혀 있잖아요. 요거를 저걸로 바꾸고 이쪽에 트위터를 좀 달아야 된다라고. 사이드 채워. 아, 여기 있구나. 사이드가 앞에 있는데 왜 내가 너무 채우라 하지? 아차, 스피커를 그럼 빼볼까? 오, 야, 이거 빠지겠나. 어이구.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쉐보레 스파크는 트위터가 요 앞에, 그러니까 미드 콘 앞에 트위터가 통합되어 있는 형태예요. 차주분 원래 이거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생긴 모양. 어디서 추가 분해가 가능한가? 이 분해 안 되겠지? 울림통이 있어서. 이게 분해가 되면 이 울림통에다 이식하면 딱 좋은데 콘 움직이는 게 안 보인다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좀 보려고 그랬더니.
얘는 통합형이라서 그렇게 안 움직일 텐데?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테스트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테스트 하긴요. 어차피 저거 뜯을 거잖아요. 플러스 신호선하고 스피커까지 이렇게 다이렉트 송전 테스트를 하는 거지. 어차피 뜯을 거잖아.
너 시킬 거야.
나도 여기서 해야지.
너 시킬 거라고.
어차피 뜯을 거니까.
이거 나사 채우는 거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안 빠지지? 너무 열심히 넣었다 그때. 어우, 여기만 빼면 되는데. 아, 어우, 야, 이거 하나가 안 나와. 됐다. 클립 때문에 아주 그냥. 그러니까 이 배선 다 감아놨는데 다시 만들어야 되네?
색깔 보면 되긴 하는데 알잖아 우리 스타일.
색깔도 이거는 상해 뭐
다 감아놔갖고. 야, 이 key1 key2 건너뛰기 했네. 핸들 리모컨 잡아당기다 손 끊어먹을 뻔했다. 야. 누가 작업했어? 와서 해. 한 사람이 마무리 지어. 어우, 우리가 한 거 풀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 커넥터 모양을 봤을 때는 패시브 꽂으라고 되어 있는데 패시브가 안 들어있네. 이거 음분리가 될래나 모르겠다. 큰 게 마이너스겠지? 선이? 테스트 해봐야지. 아니네. 큰 게 플러스네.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만들어서 납땜으로 이어버려야겠는데? 커넥터를 2핀 커넥터를 다 썼으니까 일단 3핀을 써서 노란 건 잘라버리고 빨간색을 사용을 하자. 트위터는 커넥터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이거 그때 우리가 납으로 해놔가지고 납을 끌러야 돼. 자, 요렇게 해서 선들을 재납땜을 해가지고 여러분 핸들 리모컨 선을 좀 새로 저 리모컨을 쓰기 위해서는 바꿔줘야 돼요. 이게 여러분 핸들 리모컨 제가 납땜하라고 하는 이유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핸들 리모컨은 보통 저항식 신호란 말입니다. 저항식 신호는 기본적으로 신호값이 그 오류가 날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선 비비 꽈놓으면 오류가 나서 핸들 리모컨 볼륨 up을 눌렀는데 막 볼륨 다운되고 막 이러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런 거 방지 차원에서 납땜하라고 하는 거예요. 뜨뜨뜨뜨뜨뜨. 아, 뜨거워! 자, 일단은 요 핸들 리모컨 모듈은 지금 조립이 됐는데 잘 되는지 테스트를 좀 하고 조립을 좀 해볼게요. 보자, 이거를 일단은 저 스피커에다 좀 납땜을 해서 좀 매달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지금 커넥터고 뭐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납으로 매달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납으로 통과를 시켜가지고 납으로 매야 돼 이거. 아, 왜 자꾸 이 노래가 꽂힌 거예요 귀에?
돌아갔다고 다 친구 하나.
야, 너는 그 날짜 단위로 살이 찌냐? 특이한 몸이네. 보통은 뭘 살찌면 한 달씩 걸리고 그러는데, 응? 무슨 매일매일 살이 쪘다 빠졌다야 너는. 자, 납으로 매볼까요? 이거를 납으로 매야 되는데, 납으로 매야지. 이거 뭐 스피커인데 어떡하겠어. 라이터가 다 돼버렸다. 자, 요렇게 하나 해가지고 하나씩 심어 봅시다. 여기 중간쯤에다가 트위터가 나올 걸 또 따야 되니까 선을 좀 길게 했어요.
제 생각에는요, 저기 같은 저쪽에서 납땜할 때 한 번에 납땜해서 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잘라서든 뭐든.
잘라서, 그럼 잘라서 하면 되지.
그래서 필러를 먼저 조립을 하고, 조립을 공간 좀 여유로워요?
저 필러 빵꾸 내야 돼 지금. 공간은 여유로워.
그럼 어디에 트위스를 할까? 트윗 어디에 뚫을까요?
몰라. 이거는 저쪽에 납땜하면 되고 얘를 트위터 라인으로 만들면 된다 이거 아니요? 저 차주분이 아까 샘플 사진 보여줬었거든? 한번 보여달라고 해봐봐.
자, 일단 스피커 라인은 완성이 됐어요. 이걸 부직포 감아서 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만들지. 이제 완성품을 보여줄 때가 됐어. 영상 너무 길어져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게 이게 이제 트위터로 가는 라인이고, 요게 이제 메인 스피커 라인이고, 이거를 저쪽에 한 번에 납땜을 하면 될 것이고, 자, 일단은 핸들 리모컨부터 먼저 테스트하고 이쪽 조립을 좀 해놓을게요. 여기를 해놔야 다음 일을 하기가 편해집니다. 근데 핸들 리모컨을 요걸 바꾸면 세팅을 좀 다시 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입력 설정. 자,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핸들 리모컨이 되는지 잘 되죠? 핸들 리모컨 세팅은 다 됐거든요?
두 개죠. 두 개 달라요.
네, 두 개, 두 개. 양옆에 하나씩.
네.
그러면 정해주세요. 이게 볼륨, 이게 통화 관련인데, 볼륨은 왼쪽, 통화 관련이 오른쪽.
볼륨이
눌러볼까? 짠. 네, 잘 되죠? 자, 이제 새로운 무선 방식의 핸들 리모컨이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이제 조립해버리고 여기서 스피커를 이제 납땜을 좀 해야 되거든요. 이쪽에 저 스피커 선에다가 납땜을 해서 묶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안에 묻혀있는 선이 짧아갖고 땜이 되게 힘든 상태예요. 아우, 야, 이게 땜을 어떻게 해줘야 되냐. 일단은 되긴 됐어, 땜이.
좁은 데다가 형 손이 커갖고 땜 다 가렸는데 거의.
야, 나 손 큰 거 시청자들 다 알아. 스피커 다 채웠고, 필러 안태가 필러 주세요. 이쪽에 트위터는 라인을 만들어 놨거든. 그래야 나중에 이제 머니리스트 A 필러 분리가 가능하니까. 차주분도 알고 계세요. 트위터 커넥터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빼실 때 필러 뺄 일이 생기면 요거 분리하세요. 선 끊지 말고. 예, 선 안 끊어도 되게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예, 스파크는 필러 넣고 이거 한번 걸어주고. 자, 요렇게 이제 메인이 들어가고 미드가 들어가고 여기 이렇게 트위터를 넣었어요. 가공을 해서 넣었고, 이제 안드로이드도 조립이 끝났고, 핸들 리모컨도 새로 심었고, 뒤에 이제 열선 아까 그 뽀글뽀글 하던 거 다 처리했거든요. 깨끗하게 썬팅 다 다시 했어요. 이거는 살짝 리모델링 한 건가? 리모델링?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차는 끝이 났고, 이제 뭐 바꿀 수 있는 거 다 바꾼 차니까 얘도 뭐 딱히 당분간은 손볼 일이 없겠다, 그죠? 뭐 엔진 오일이나 갈면 되지 뭐. <laughs> 자, 이렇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아, 요 망은 이제 끼울 거예요. 뭐 어려운 거 하는 게 우리 역할이니까. <laughs> 물러가겠습니다.